안녕하세요. 사도행전 1강 세 번째 영상입니다. 세 번째 시간에는 사도행전 1장 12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볼 텐데요. 이 내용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에 남겨진 제자들이 가장 처음 했던 일들은 무엇인가에 대한 기록입니다. 먼저 12절을 보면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돌아왔다라는 것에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장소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 이것은 보통 우리가 감람산이라고 말하는 곳입니다. 이곳이 예루살렘과 가깝다라고 말하고요. 어느 정도 가깝냐면 안식일에 적당한 그 거리 이상을 걸어가면 유대인들은 그것을 일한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걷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고 할 정도로 가까웠다라는 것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지도는 구글에서 현재 찾을 수 있는 지도입니다. 예루살렘 중에서도 올드 시티를 한번 검색해 보시면 보실 수 있는 화면인데요. 왼쪽 편에 남색으로 표시된 지역이 올드 시티 예루살렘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예루살렘이고요. 굉장히 작았습니다. 물론 지금의 관점으로 보면 작은 도시이지만 예루살렘이고요. 이 오른쪽 편에 빨간색으로 원으로 표시된 부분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이라고 하는 감람산입니다. 영어로는 Mount of Olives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감람나무가 올리브나무이다 보니 올리브가 많은 산, 올리브산, 감람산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지금 이 예루살렘과 감람산이 바로 딱 인접해서 마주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거리다라고 하는데, 감람산만 보면 우리에게 익숙한 지명들이 있습니다. 겟세마네도 있고요, 벳바게도 있고요. 이 지역들이 감람산 끝자락에 있는 곳인데, 그러다 보니 성경이 여러 곳에 감람산을 겟세마네라고도 하고 벳바게라고도 하고 여러 지명으로 불리는 것은 감람산 곳곳에 있는 각 지명이 다르기 때문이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요 사진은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을 바라본 사진입니다. 지금 저 황금 돔 있는 저곳이 바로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져 있던 곳이고요. 바로 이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이 얼마나 가까운가 한눈에 이렇게 딱 보이는 장면인 것이죠. 예루살렘과 감람산 사이에는 이런 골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감람산을 갈 때에도 또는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을 갈 때에도 요 골짜기를 따라 내려와서 다시 이제 올라가는 식으로 가야 하는데 그 거리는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가기에 충분한 거리인 것이죠.
예수님을 하늘로 올려보내고 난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제자들이 자신들이 유하던 다락방에 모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다락방이 어디인가? 아마도 누가복음 22장 11절과 12절에 나오는 다락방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마지막으로 유월절 식사를 하시기 위해서 큰 다락방 하나를 준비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곳에서 내가 너희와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겠다라고 하셨는데, 바로 이 다락방이 이후에 교회 역사에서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불리우는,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마가의 어머니가 살던 집인데요. 그곳의 아들이 이제 마가였던 것이고요. 그 다락방에서 지금 제자들은 계속해서 모임을 가졌던 것이죠. 우리가 흔히 다락방 그러면 굉장히 작은 공간이 떠오릅니다. 근데 이게 지금 그 마가의 다락방의 정면 사진인데요. 2층 방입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 이 성경 말씀이 처음 이제 한국말로 번역되었을 그 당시에는 1층이 아니라 2층에 있는 방을 설명할 수 있는 다른 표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2층에 있는 방을 그냥 다락방이라고만 하였는데, 실제로 다락방이라고 부르기에는 방이 큽니다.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2층에 있는 넓은 홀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지금 마가의 다락방 내부인데 이 사진이 좀 더 넓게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후의 내용을 보면 120명이나 모여서 함께 이곳에서 기도를 하였다라고 하는데 120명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인 것이죠. 그래서 이곳에 모여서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1장 13절 하반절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름이 다시 한번 언급됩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입니다. 근데 숫자를 헤아려 보면 11명입니다. 원래 12명인데 한 명이 지금 사라졌지요. 누가복음 6장 14절부터 16절에서 예수님이 처음으로 12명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사도라고 하셨을 때 그들의 명단을 언급하는데, 이 중에 맨 마지막에 있는 예수를 파는 자들 가룟 유다가 지금은 빠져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되었는가 하는 것은 이제 이후에 16절에서부터 이제 베드로가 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이후에 이들은 예수님의 12 제자의 대열에서 이탈하게 되죠. 가룟 유다가 사라진 이후에 11명의 제자들이 다른 여인들 그리고 예수의 아우들과 함께 다락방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렇게 다락방에 돌아온 이들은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하죠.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들 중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여인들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죽으심과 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무덤에 묻힐 때 그 모든 상황들을 지켜보았던 여인들이고요. 부활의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들었던 것도 바로 그 여인들입니다. 이들이 끝까지 예수님의 승천하시는 것까지도 이들은 보았고요. 제자들과 함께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일에도 함께 합니다. 이들 중에 예수의 아우들이 있다라는 게 참 인상적입니다. 원래 예수의 아우들, 예수의 형제들은 예수님이 죽음당하기 이전까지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신 형들에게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오히려 생각을 했었죠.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여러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중에 예수의 아우들에게도 나타나고요. 결국 부활한 예수님, 부활한 형을 마주한 이후에 이들은 자신들이 형이라고 불렀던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인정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아들도 함께 제자들과 기도하는 이 자리에 하게 된 것이죠. 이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하는데 이들이 왜 흩어지지 않고 다른 데 가지 않고 계속 그냥 그 다락방에 모여서 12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였는가? 이들은 앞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을 잘 기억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왜냐하면 그들은 기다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기다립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그들에게 보내주시기를, 성령을 그들에게 보내주시기를 기다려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다리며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끊임없이 계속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기도만 한 것은 아닙니다. 아마 기도하는 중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베드로가 지혜롭게 우리가 기다리는 가운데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알게 된 것 같은데요. 베드로가 기도하는 중에 일어나서 형제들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합니다. 성령께서 다윗의 입을 통하여 유다에 대해서 예언한 말씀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 시편 말씀을 가리키는데요. 이후에 1장 20절에서 베드로가 인용하는 시편 말씀입니다. 그것이 이루어져서 결국엔 가룟 유다가 우리를 떠나였다. 그리고 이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참 굉장히 혼란스러운 요 며칠을 보냈을 것이고, 또 예수님의 죽으심 이후에 또 승천하신 것까지를 생각하면 한 40여일의 시간 동안 이들은 굉장히 괴로운 시간을 보냈을 겁니다. 가룟 유다가 지금 예수님을 배반하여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을 팔아 넘긴 것부터가 이들에겐 충격이었을 것이고요. 대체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까 아마 고민됐을 겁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중에 베드로는 그것이 바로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받아들이게 되고 이것이 마땅하다라고까지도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했다면 이제 베드로와 사도들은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가룟 유다를 대신할 또 다른 한 사람을 세워야 하겠지요. 이것이 지금 15절 이후에서부터 지금 베드로가 다른 제자들에게 제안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그는 가룟 유다를 회상합니다. 가룟 유다는 원래는 자신들과 함께 예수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해야 했던 사람입니다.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사람인 것이죠. 누가복음 22장 3절에서는 가룟 유다를 12 중에 하나라고 부릅니다. 제가 이 표현이 나올 때마다 참 영광스러운 칭호다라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는데요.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 중에 이 호칭을 받은 사람은 딱 12사람밖에 없습니다. 12 중에 하나라는 영광스러운 칭호를 받고 그 하나님이 맡기신, 예수님이 맡기신 그 직무를 감당해야 했던 것이 바로 가룟인 유다였는데 그는 그 일을 버리고 다른 곳을 향해 가고 말았습니다. 그의 마지막은 참 비참했습니다. 베드로는 그의 마지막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것이죠. 그의 죽음의 마지막 장면이 아마 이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가 산 밭은 아겔다마라고 사람들이 피밭이라고 부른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27장 5절부터 8절까지 내용에서 우리가 좀 더 구체적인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상황을 보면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가룟 유다가 직접 그 돈으로 밭을 산 건 아닌 것 같아요. 유다는 예수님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넘겨주고 돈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그는 죄책감을 느끼고요. 그 돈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가져가죠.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받기를 거부합니다. 부정한 돈이라는 것이죠. 그러자 가룟 유다는 그 돈을 성소에 던져놓고는 나가서 결국 스스로 목매어 죽는 것을 택합니다. 참 비참한 죽음인데 베드로가 그가 곤두박질하여 그의 몸이 부서지고 창자가 흘러나왔다라는 것은 아마 그가 목매어 죽은 이후에 또는 죽을 때에 일어난 일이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12 중에 하나라고 불리었던 자의 마지막이라고 하기에는 참 너무 허망하고 또 끔찍한 장면입니다. 근데 마태복음 27장에 나오는 이 내용을 가만 보면 대제사장들이 얼마나 종교적으로 위선자들이었는가를 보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어떤 식으로 예수를 잡아 죽였는가에 대해서는 아무런 죄책감이 없습니다. 다만 곧이곧대로 그 당시에 또 율법적인 상황에 매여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유다가 던져놓고 간 그 돈은 이것은 피값이니 부정한 돈이니 성전 금고에 넣을 수 없다라고 하여 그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지요. 나중에 이 상황을 알게 된 사람들이 바로 그 밭을 피밭, 아까 베드로가 말한 아겔다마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가 목도한, 그리고 베드로가 전해 들은 이 가룟 유다의 이 마지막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베드로와 그 사도들의 마음을 굉장히 아프게 했을 텐데, 그들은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이 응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20절과 21절에서 다윗이 작성한 그 시를 인용하는데요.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라는 시, 그리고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라는 이 시가 가룟 유다에게 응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참 오랜 시간 한 40여일간 괴롭고 또 고민한 끝에 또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그 답을 주시고 그 상황을 또 어떻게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인지를 알게 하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베드로가 인용한 시는 시편 69편과 시편 109편 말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저주하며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라고 기도하였는데, 이것이 참 가룟 유다를 통하여 응하게 된 것이죠. 다윗도 몰랐을 것이고 또 이 말씀을 익히 알고 있었던 사도들도 이것이 바로 가룟 유다에게 이루어질 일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을 텐데, 결과적으로 바로 이것이 가룟 유다를 향한 예언의 말씀이었구나라는 것을 이제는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가룟 유다를 대신하여 함께 사도의 직무를 감당할 사람을 세우자라고 베드로가 제안을 합니다. 베드로가 제안하는 그 사도가 될 수 있는 기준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의 일들을 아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요한의 세례, 예수님께서 요한으로부터 세례 받으신 그때부터 승천하여 가신 날까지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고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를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베드로가 말하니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 이때는 바로 누가복음의 내용과 아주 똑같습니다. 누가가 사도행전 1장 1절과 2절에서 자신이 먼저 쓴 글 누가복음을 이렇게 요약하였지요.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공식적으로 행하시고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올려져 가신 것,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 바로 누가복음의 내용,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의 모든 일들을 직접 아는 사람이 이 사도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 이것이 베드로가 말한 첫 번째 기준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복음의 소식을 누군가로부터 듣고 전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가 그러했지요. 누가복음을 기록할 때 누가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이 아닙니다. 누가는 오히려 나중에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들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는 바울을 통해서 또 다른 사도들의 글들을 다 종합해서 누가복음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지요. 그렇지만 지금 가룟 유다를 대신하여서 새롭게 세워질 사도는 그런 상황이면 안 됩니다. 지금은 글을 기록하는 게 아니라 직접 온 사방을 다니며 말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직접 말로 내가 보고 들은 바를 사람들에게 증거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으로부터 전해들은 이야기만 가지고는 안 되는 것이죠. 직접 내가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들었고 하신 사역들을 보았던 사람이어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할 사람의 조건입니다. 두 가지이지요. 처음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실 때부터 승천하실 때까지의 일을 다 직접 보고 들은 사람. 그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여서 우리가 똑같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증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 베드로가 제안한 조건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제안한 것은 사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4장 46절부터 48절까지에서 하신 말씀과 아주 잘 부합하는 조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 모든 일의 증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증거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는데요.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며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때 너희가 증인이 되어야 한다 하셨는데, 바로 이 일을 위해서 베드로는 아주 적합한 기준을 두 가지 제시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제시한 그 기준에 합당한 사람이 두 사람 세워집니다. 그러나 세울 사도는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은 후보들인 것이죠. 한 사람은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고요. 또 다른 한 사람은 맛디아라는 사람입니다. 사실 베드로가 제안한 조건들을 보면 이 두 사람 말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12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있고요. 이들 중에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 받으실 때부터 승천하실 때까지 함께 했었던 사람이 사도들 외에 요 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더 많은 사람이 있었겠죠. 그렇지만 사도들은 베드로가 제안한 두 가지 기준 외에도 또 다른 기준들을 아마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요. 그 기준에 근거하여 두 사람의 후보를 세웁니다. 그렇지만 최종적으로 누가 가룟 유다의 자리를 대신할 것인가 라는 것은 자신들이 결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 결정을 하나님께, 주님께 맡기는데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하는 것이죠. 우리가 고민하고 또 기도하며 두 사람의 후보는 세웠지만 이 중에 사도가 될 사람은 주님께서 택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사도가 된 것도 자원해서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 가운데 12명을 택하여 사도라고 칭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12사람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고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제자들을 사도라고 하지 않으시고 제자들 가운데 12사람을 택하시죠. 그리고 예수님이 사명을 맡기십니다. 그들이 바로 사도가 되는 것이죠. 지금 제자들이 요셉과 맛디아라고 하는 두 후보를 내세운 이후에 주님께 기도한 내용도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도를 택하여 주십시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이 택하신 자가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이들은 이 기도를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자리는 원래 가룟 유다가 감당해야 하는, 유다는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사람이지만 그 사람이 이 자리를 박차고 나갔기에 또 다른 사람이 이 직무를 감당해야 합니다. 누가 이 일을 해야 할지 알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죠. 그리고 제비를 뽑습니다. 요셉이나 맛디아나 둘 중에 누가 사도의 수에 가입하여도 사실은 상관없는 아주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은 모두 기꺼이 내가 뽑히게 된다면 이 직무를 감당하겠다 마음먹었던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니 이 둘 중에 어느 누구라도 좋으나 주님께서 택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이후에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얻은 것이죠.
이제는 맛디아가 가룟 유다를 대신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게 될 것이고요. 11사도에 가입하게 되어서 이제는 예수님의 12제자의 숫자가 이제 확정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남겨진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한 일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였고요. 또 다른 하나는 가룟 유다를 대신하여 이 사도의 직무를 감당할 맛디아를 세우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한 일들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께서 기다리라 라고 하셨을 때 제자들이 그저 그냥 수동적으로 피하여 숨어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여전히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위협을 받는 상황이었지만 이들은 불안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쁨 가운데 다락방으로 돌아와서 마음을 같이하여 더욱더 뜨겁게 기도하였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 가운데 12사도의 수를 채웁니다. 이런 것들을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린다라는 것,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린다라는 것이 그냥 단지 우리가 수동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을 놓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고요. 또 그 기다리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를 알게 되었고 그 알게 된 대로 그대로 행동하였습니다. 12사도의 수가 있어야 각각의 직무의 한 부분씩을 다 맡아서 주님이 맡기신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 텐데 가룟 유다가 그 자리를 빠져나갔습니다. 그렇다면 그 직무를 대신할 또 다른 사람을 채우고 우리가 기다리고 있어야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실 때 우리가 증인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이들의 판단은 아주 합당한 것이었고요. 이제 이들은 성령께서 오시면 증인으로서의 삶을 시작할 모든 준비를 마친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2장 1절에서 성령께서 이들에게 임하시면 이들은 이제 권능을 받게 될 것이고요. 흩어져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으로 맛디아는 또 12사도 중에 한 사람이 되어서 이들을 인도하며 또 사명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많은 경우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잠잠히 기다리며 기도해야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렇지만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아무것도 하지 않고 두 손 놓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하고요. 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가운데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 지금 준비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그 일들을 감당해 가야 합니다. 그렇게 준비되어 있을 때 이제 성령께서 오셔서 이들을 사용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루하루 또 한 주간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 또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뜻을 구하고 또 중요한 것들을 결정하고 판단할 때에 여전히 우리가 알 수 없는 상황 속에 나아가는 것 같지만 또 지금 당장 우리가 해야 하는 것, 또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주님께서 알게 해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요. 또 깨닫게 된 대로 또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도행전 개관부터 1장까지 첫 번째 주 1강에 대한 내용을 마치고요. 이제 우리가 다음 주부터 다시 2장의 내용을 보면서 본격적으로 성령이 이 땅에 임하셨을 때 제자들은 어떤 삶을 살았으며 무슨 일들을 하였는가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